안녕하세요. TOPSTARNEWS 구독자 여러분. 핸섬 타이거즈에 출연했던 모델 문수인입니다. 안녕하세요. 핸섬 타이거즈 때문에 일단 스케줄들도 많이 들어와서 이제 본업인 모델 활동을 조금 많이 하고 있고요. 지금까지는 회사가 없는데 이제 회사를 들어가려고 만나고 미팅들도 많이 하고 되게 신중하게 고민하고 있어요. 진짜 이거 핸섬 타이거즈 하나만을 바라보고 살았거든요. 왜냐면 그 안에 침체기가 있었고 모델 일도 줄어갖고 되게 약간 암울한 시기가 있었는데 어쨌든 좋은 방송, 좋은 프로그램이 들어와서 진짜 그것만을 바라보고 준비를 해왔거든요. 저는 한 반년 정도 전부터 거의 농구 선수 정도의 스케줄로 살았어요. 그래갖고 이제 개인적으로 혼자서도 연습을 많이 했었고, 제가 중국에서 활동하고 있으면서 거기는 농구 시설이 되게 잘 돼 있는데 거의 하루에 거의 한 2시간씩은 농구를 거의 꾸준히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기본기도 많이 준비를 했었고, 그래갖고 이제 좀 더 활약상을 보여드릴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드라마가 이제 촬영할 때도 몇 번 시합하면서 무서웠는데 이제 장훈 감독님이 피하려고 하면 더 다친다고 하더라고요. 또 팀 여건상 제가 몸을 사릴 수 있는 게 아니었어요. 그래갖고 방송을 하면서 이제 극복한 것도 있고, 네, 그 트라우마는 다 잊은 것 같아요. 네. 그 안 좋았던 기억들을 어쨌든 방송에서 한번 나감으로써 많은 분들이 더 응원도 해주시고 이것 때문에 힘들었던 거를 이제 알아주시니까 너무 감사한 것도 있고, 그래서 되게 긍정적으로 생각하고 있어요. 사이는 다 엄청 좋아요. 왜냐면 감독님이 우리를 똘똘 뭉치게 한 것 같아요. 이제 감독님이 악역을 맡다 보니까 우리들끼리는 이제 마찰이 일어날 수도 없고 우리들끼리는 진짜 똘똘 뭉쳐서 지금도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 농구를 하거든요. 아니, 코로나 때문에 지금 못하고 있는데 이 팀이 깨지는 게 조금 너무 아쉽고 다들 너무 정도 많이 들어서 이 모임을 그냥 계속 갖자 해갖고 이제 그 팀 그대로 이제 운동을 이제 하고 있어요. 일단 은우가 진짜 성장한 모습을 물론 시청자분들 다 방송을 통해 봤고 저는 또 이제 옆에서 봤는데 진짜 엄청 늘기도 엄청 늘었고 센스가 엄청 좋더라고요. 그래갖고 이제 남들이 두세 달 만에 늘지 못할 건데 은우는 그걸 좀 해내더라고요. 전주훈련 가서는 이제 촬영 다 끝나고 이제 또 그래도 놀러 갔으니까 MT인데 또 술을 안 마실 수 없잖아요. 그래갖고 헨타 팀원들이 술을 또 다 잘 먹어요. 그래갖고 그날도 술 많이 마시고 다음날 일어나서 또 다른 사람들은 다 술 안 먹은 척 다 잘 하더라고요. 저는 또 유독 힘들어갖고 티 내면 안 된다면서 열심히 찍고 막 그랬죠. 근데 은우도 술 너무 잘 먹고 태선이 선호는 이제 애기라서 이제 음료수밖에 못 먹는데 맨날 이제 얘기하더라고요. 형들 1년 뒤에도 자기랑 마셔줘야 된다고. 귀여워요 진짜. 예, 저도 그런 얘기 좀 많이 들었는데 근데 당연한 것 같아요. 저는 솔직히 핸섬 타이거즈 아니었으면 또 무명 생활을 또 오래 하고 있었을 텐데 어쨌든 저를 이제 대중들한테 이제 밝혀준 프로그램이고 그 사람들이 되게 인성 좋게 막 많이 봐주시고 하는데 그거 너무 감사하죠. 감사한데 저는 그냥 그게 뭐 이렇게 욕심내고 싶었던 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우리 팀이 진짜 그 대회에서 성적을 조금 더 괜찮게 냈으면 좋겠는 바람이 있어서 그래서 그냥 미친 듯이 뛴 거지 막 농구 잘한다고 막 그런 거 저도 유독 싫어하고 제가 그런 걸 봐오면서도 아 진짜 저건 좀 아닌데 난 저렇게 꼭 안 해야지 막 이런 생각도 가지고 있었고 어쨌든 근데 인성 너무 좋다고 칭찬 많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 아니 요즘에 테니스를 시작하려고 이제 오늘 저녁부터 딱 첫 그건데 요즘 주위에 친구들이 테니스 치는 친구들도 좀 많아지고 이래갖고 이제 농구도 이제 솔직히 농구도 너무 좋아하는데 다른 스포츠를 좀 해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갖고 찾다가 찾다가 친구들의 권유로 테니스를 본격적으로 테니스의 왕자가 한번 돼보려고 옷이 또 이쁘더라고요, 테니스 옷이. 그래갖고 테니스로 한번 갈아타보려고 하고 있어요. 연애는 약간 조금은 저를 조금 잡아주는 스타일의 분이랑 조금 오래 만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만나는 이성 친구한테 배울 점 있는 사람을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 스스로가 뭔가 본받을 점이 있고 배울 점이 많은 사람한테 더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너무 좋아요. 진짜 한 번은 어떠한 이제 어린 친구 팬분이 저를 본 거예요. 근데 진짜 그 분이 엄청 좋아하는 거를 표정 잊을 수가 없는 거예요. 전 너무 감사하고. 근데 진짜 막 거의 막 울 정도로 막 너무 좋아해 주시니까 그래갖고 저도 되게 너무 감명 깊고 더 실제로 우연찮게 만나본 팬인데 응원해 주는 게 너무 진심이 느껴져서 너무 고마웠죠. 그러니까 이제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왜냐면 그렇게 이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시니까 저도 뭔가 계속 활동을 이어가야 되는데 연기자 쪽이 아니라서 딱히 막 보여줄 수 있는 게 많진 않으니까 그래서 좀 부담감이 없지 않아 있어요. 연기에 대한 욕심도 있죠. 있는데 이제 욕심도 있고 최대한 노력은 해볼 테고 그쪽은 진짜 말씀드리기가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뭔가 이제 막 모델만 할 거야 아니면 막 연기자만 할 거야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많은 방향성을 열어두고 활동을 좀 하고 싶어서 일단 매사에 그냥 모든 걸 열심히 하는 걸로. 항상 뒤에서 응원해 주시는 거 다 알고 있어서 너무 감사드리고 저한테 항상 이런 얘기를 많이 해줘요. 팬분들이 조급해 하지 말고 그냥 제가 가는 길이 어떤 길이어도 이제 묵묵히 기다려주겠다 막 이런 심금을 울리는 말들을 많이 해주시는데 그런 마음을 너무 잘 받아들여서 저도 최대한 좋은 모습으로 많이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다라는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지금까지 모델 문수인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앞으로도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리고요. 항상 감사합니다.